안녕 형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개성으로 우리에게 큰 즐거움을 주고 있는 현 레슬러에 대한 이야기야. 엄청난 무서운 기믹으로 개상망측한 얼굴을 하며 링 위를 삽시간에 공포의 도가니로 만드는 이 레슬러는 누굴까? 바로 더 핀드 브레이 와이어트란 형님이야. 팬들을 섬뜩하게 하는 호러 캐릭터들은 레슬러계에 빠질 수 없는 단골 손님으로 우리에게 늘 강한 인상을 주었어. 이러한 캐릭터들은 링 위를 압도하는 에너지를 넘어 상대 레슬러를 짓밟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며 많은 인기를 끌기도 하였지. 팬들에게 공포를 선사하였던 이런 호러 기믹은 여간에서는 모든 팬들을 아우르기에는 힘든 부분으로 캐릭터가 어느덧 사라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며 기믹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기도 하였어. 그러나 오늘 소개시켜줄 브레이 와이어트란 형님은 그런 기믹의 한계를 뛰어넘어 대중들의 폭발적인 지지와 인기를 얻는 대단한 캐릭터를 만들어내었으니 가히 이 시대를 대표하는 공포 레슬러를 탄생시킬 수 있었지. 음산한 분위기와 함께 불이 꺼지면 한 손에 섬뜩한 마네킹 얼굴을 들고 나오는 모습으로 경악을 금치 못할 장면이 연출되었으나 오히려 팬들은 불빛을 한데 모아 스타디움을 수놓으며 그를 뜨겁게 맞아주곤 하였어. 이내 곧 우주의 은하계를 보는 듯한 엄청난 장관이 펼쳐지며 이게 진정 공포 캐릭터의 입장신인지 의심이 될 정도로 그의 인기는 실로 대단하였지. 처음 보는 레슬러 팬들은 이런 광경을 이해할 수 없겠지만 이 형님을 조금 더 알아간다면 금방 그의 팬이 될 정도로 온통 스타일리시한 멋스러움으로 무장하여 이 시대를 대표하는 레슬러가 될 수 있었어. 경기 중 승기를 잡기 시작하면 마치 공포영화의 한 장면을 연상시키듯 몸을 거꾸로 뒤집어 링 위를 걸어다니는 모습으로 굉장히 섬뜩하면서도 개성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런 모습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브레이 와이어트란 레슬러를 각인시키기에 충분했어. 이 형님의 필살기인 시스터 애비게일이란 기술이야. 상대 레슬러를 들어 자신의 무릎에 올려놓고 동시에 몸을 돌려 바닥에 내다 꽂는 기술인데 마치 상대 레슬러의 패배를 애도하듯 이마에 키스를 하는 모습으로 이색적이면서도 임팩트 있는 기술을 만들어내었지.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레슬러 믹 폴리를 연상시킬 mandible claw라는 기술은 자신의 손을 상대 입에 집어넣어 짓누르는 모습으로 상대방을 무력화시키기에 충분했어. 브레이 와이어트의 기믹은 총 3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미국 남부 쪽 낙후된 빈민가의 교주 와이어트 패밀리의 수장이 첫 번째 기믹이었고 대머리 독수리 머시와 시스터 애비와 함께 등장한 파이어플라이 펀 하우스가 두 번째로 선보인 기믹이며 이 안에서 가끔 브레이 형님의 또 다른 자아가 머릿속에 출현하였으니 더 핀드라는 호러 캐릭터가 현재 그를 있게 한 세 번째 대표 기믹이라 말할 수 있겠어. 이런 개성 있는 기믹들과 스타일리시한 모습으로 팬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여 현재도 많은 인기를 누리며 앞으로 레슬링계를 이끌어갈 큰 재목으로 우뚝 서게 되었지.
브레이 와이어트 형님은 1987년 5월 23일 미국 플로리다 브룩스빌에서 태어났어. 그의 아버지는 밀리언 달러맨과 태그팀을 이뤄 활동하였던 마이크 로툰다라는 미남 레슬러였고, 동생 테일러도 현재 WWE에서 보 댈러스란 링네임으로 활약하고 있으니 가히 온 집안이 레슬러인 프로레슬링 가족이라 말할 수 있겠어. 고교 시절 아마추어 레슬링 선수뿐만 아니라 대학 시절 미식축구로 4년 동안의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뛰어난 운동신경을 보여주었으나 아버지를 따라 레슬러가 되기 위해 대학을 중퇴하고 일찍이 프로레슬링계에 뛰어들게 되었지. 2009년 WWE 산하 단체였던 FCW에서 허스키 해리스라는 링네임으로 데뷔하였고, 이때 동생과 함께 태그팀 챔피언에 오르며 레슬러에 입문하게 되었어. 2010년 NXT에서 코디 로즈와 출연하며 팬들에게 얼굴 도장을 찍었고, 이후 넥서스에서 활약하며 WWE에 활약하게 되었지. 그 후 넥서스가 위태위태해지면서 FCW로 강등되는 수모를 당하였고, 그는 이때 밀어붙였던 기믹들마다 실패를 하는 등 좀채 빛을 보지 못하며 FCW에서조차 방출될 위기를 맞기도 하였어. FCW는 NXT와 이윽고 합병이 되었고, 이때부터 브레이 와이어트라는 기믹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중요한 시점에 또다시 부상으로 결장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지. 계속적으로 뭔가 풀리지 않는 상황 속에 2012년 11월 한 거구의 사내를 만나게 되었는데 바로 루크 하퍼라는 레슬러였고, 연이어 12월 에릭 로완이라는 불멸의 괴물 레슬러까지 만나 마치 그를 구원이라도 하듯 이들이 뭉쳐 당대의 인기 스테이블이 탄생하였으니 와이어트 패밀리가 바로 그것이었어. 이때 브레이 와이어트는 에릭 로완, 루크 하퍼의 태그팀 매니저로 활약하여 아주 기괴스러운 분위기를 이끌어가게 되었는데, 공포영화를 방불케 할 영상과 등잔불 및 흔들 의자들을 묘하게 조합하는 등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들의 존재가 팬들에게 각인되기 시작했지. 2013년 7월 케인을 신호탄으로 당대 선수 쉐이머스, 크리스 제리코 등과 경기를 벌이며 와이어트의 수장으로서 물 만난 고기 마냥 레슬링계를 휘젓고 다녔어. 2014년에는 당대의 라이벌 실드와 맞붙어 명경기를 벌였고 챔피언 타이틀 등극을 막으면서 앙숙으로 변한 존시나와 대결을 하는 등 엄청난 활동을 보였지. 헬 인 어 셀에서는 딘 앰브로스와 세스 롤린스와의 경기 도중 난입하여 정말 특이한 정신세계를 가진 두 선수가 앙숙으로 변하며 치열한 대결을 이어갔고, 2014 TLC에서는 지금까지의 모든 앙금을 털어버리듯 딘 앰브로스의 사다리 엘보를 3번이나 맞으면서도 꿋꿋이 버텨내며 승리하여 앰뷸런스 매치까지 그와의 인연을 끌고 가 치열한 혈투 끝에 브레이 와이어트라는 존재를 만천하에 알리게 되었어. 2015년도 로얄 럼블에서는 5번째로 참가하여 많은 선수들을 라커룸으로 보내며 엄청난 활약을 보였고, 언더테이커와의 대립 끝에 레슬매니아 31에서는 그의 파일 드라이버를 버텨내는 괴력을 보여주었지만 아깝게 패배하고 말았지. 2015년 머니 인 더 뱅크에서는 로만 레인즈의 가방 탈환을 방해하며 그와의 대결을 시작하였고, 배틀그라운드에서는 루크 하퍼의 도움으로 승리하였으나 헬 인 어 셀 경기에서는 로만 레인즈에게 회심의 스피어를 맞으며 패하게 되었어. 이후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듯 언더테이커와 케인에게 온갖 시비를 걸며 2015 서바이버 시리즈의 전설적인 태그팀 파괴의 형제를 불러내는데 성공하였으나 그들의 필살기인 더블 chokeslam을 맞으며 패하고 말았어. 이후 와이어트 패밀리였던 브라운 스트로우만이 혼자 로우로 이적하면서 와이어트 패밀리는 잠정 해체가 되는 듯 하였으나 랜디 오턴을 영입하여 같이 태그팀으로 활약하는 모습으로 이윽고 12월 TLC에서는 그와 함께 태그팀 챔피언이 되는 쾌거를 이룩하게 되었지. 2017년 로얄 럼블에서는 21번째로 등장하여 이때 같은 편이었던 랜디 오턴과 마지막 3명까지 남아 굉장히 유리한 상황 속에 로만 레인즈의 고군분투로 아깝게 탈락하고 말았어. 2017년 엘리미네이션 챔버 매치 챔피언 딘 앰브로스, 베런 코빈, 미즈, AJ 스타일스, 존시나 등 6인 매치에 참가하여 별들의 전쟁이 시작되었고, 존시나 AJ 스타일스와의 3파전은 마치 굶주린 늑대들 마냥 엄청난 혈투를 벌이게 되었어. 이윽고 존시나를 보낸 브레이 형님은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칠 수 없었고 이내 불굴의 의지를 보였으나 그건 AJ 형님도 마찬가지였겠지. AJ 형님이 링 위를 뛰어올라 회심의 Phenomenal Forearm을 날렸으나 그것을 반격하며 드디어 WWE 챔피언에 등극하는 쾌거를 이룩하였어. 그러나 이때 역시나 독고다이의 황제 랜디 오턴이 배신을 하며 와이어트 패밀리 아지트가 불타게 되었고, 망연자실한 브레이 와이어트는 분개하며 드디어 이 둘은 레슬매니아 33에서 거하게 붙게 되었으나 그의 회심의 RKO를 맞으며 챔피언 벨트를 넘겨주게 되었지. 2018년도에는 로만 레인즈와의 뜨거운 결투 중 워큰 기믹으로 돌아온 매트 하디와 격전을 벌였는데 엘리미네이션 챔버에서는 그에게 패배하며 뭔가 비슷한 기믹의 라이벌로서 자존심에 상처가 나는 분을 삼켜야 할 수밖에 없었지. 그러나 레슬매니아 34에서 매트 하디 편으로 깜짝 등장하여 그를 도와줌으로써 선역으로 turn face하였고, 이상한 정신세계를 가진 두 남자는 태그팀으로 뭉치게 되어 역시나 막강한 저력을 보여주며 2018 그레이티스트 로얄 럼블에서 로우 태그팀 챔피언에 오르게 되었어. 이 이후에는 휴식기에 들어가 전력을 가다듬으며 잠시 공백기를 가지다가 레슬매니아 35 이후부터는 파이어플라이 펀하우스라는 기믹의 밝은 모습으로 돌아왔으나 왠지 그런 모습이 더욱 섬뜩하게 다가오게 되었지. 사모아 조와 핀 밸러가 경기하는 도중 갑자기 불이 꺼지고 어디선가 다가온 기괴한 가면을 쓴 사나이. 이 복면의 사나이가 브레이 와이어트의 기술 시스터 에비게일을 쓰며 스타디움을 혼란에 빠뜨리게 되었어.
드디어 2019년 썸머슬램에서는 사람들의 초유의 관심을 불러일으킨 미스테리한 사나이가 음산하면서도 매혹적인 음악과 함께 그의 정체를 드러내게 되었으니 그건 바로 브레이 와이어트의 더 핀드라는 무시무시한 캐릭터의 등장이었지. 이 이후 그의 타겟이 된 세스 롤린스가 몇 번의 경기에 기술적인 공격을 받게 되었고 둘 간의 경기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며 2019년 헬인어셀에서는 치열한 경기 중에 승패가 나지 않으며 엄청난 앙금을 가지고 다음 경기에 재회를 알렸어. 이윽고 2019년 크라운 주얼, 이 둘의 증오를 대변하듯 어둠침침한 조명 안에서 혈투를 벌이며 링 안팎을 오고 가며 죽일 듯이 덤볐고 세스 롤린스는 이 경기에 모든 것을 걸은 양 curb stomp를 5번이나 사용하는 등 그를 압박하였으나 괴물같이 일어서며 이윽고 mandible claw 이후 시스터 에비게일을 작렬시키며 드디어 바라던 유니버설 챔피언에 오르게 된 브레이 와이어트 형님이야. 이 이후에는 데니얼 브라이언과 신경전을 벌이며 서바이버 시리즈에 상대해 챔피언을 방어하는 데 성공하였고 2019 TLC에서는 미즈와의 경기 때 시스터 에비게일을 선사하며 승리를 하였으나 브라이언의 난입으로 둘 사이에는 묘한 기류를 뿜게 되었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둘 사이에 거칠은 신경전이 오고 갔으며 2020년 로얄 럼블에서 챔피언을 걸고 붙게 되었고 브라이언의 회심의 running knee를 두 번이나 견뎌내며 mandible claw를 기어이 작렬시키고 타이틀을 지켜내는데 성공했어. 2020년 슈퍼쇼다운에선 대선배 골드버그와 경기하여 스피어를 4번이나 견디는 특유의 맷집을 보여주었지만 골드버그 형님의 피니시 기술인 jackhammer의 제물이 되며 유니버설 챔피언 타이틀을 넘겨주게 되었지. 올해 펼쳐질 레슬매니아 36에서는 희대의 스타 존시나와 붙게 되어 뜨거운 한판을 예고하게 되었어. 이렇듯 2009년에 데뷔하여 2020년인 현재까지 10여 년 동안 WWE 챔피언 1회, WWE 유니버설 챔피언 1회를 석권하며 로우, 스맥다운 양대 리그 모두 챔피언에 오르는 맹활약을 보였고 거의 다 양대 태그팀 챔피언까지 모두 석권하는 모습으로 레슬링계를 종횡무진하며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지. 전 와이프 사만다 밑에서 태어난 이쁜 두 딸과 함께 현재는 아나운서 출신 조조의 밑에서 아들 내시가 태어나 3명의 자녀를 가진 브레이 와이어트 형님이야. 이런 기발한 기믹들은 모두 브레이 형님의 머릿속에 나온 것으로 팬들에게 어떤 즐거움을 줄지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는 걸로 유명한데 그런 부지런함으로 최정상의 인기를 끌고 있는 현 레슬러지만 선배 레슬러들에게는 항상 겸손하고 깍듯한 후배로서 후배들에게는 의견을 경청하는 따뜻한 선배 레슬러로서 동료들에게 엄청 잘하는 걸로 유명하지. 존 시나와 대립 중 그때 당시 애인이었던 니키 벨라에 대한 비하 발언을 하였으나 방송이 끝나자마자 찾아가 사과하는 등 예의 바른 청년으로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도 하였어. 이런 모습으로 WWE 산하단체인 FCW에서 방출될 위기에서 떡잎부터 알아본 트리플 H에게 눈에 띄어 방출 위기를 모면하기도 하였지. 이러한 인성으로 팬들 옆으로 지나갈 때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얼굴을 들이밀며 사진을 한 번씩 찍어주는 모습에서 그의 따뜻한 성품을 엿볼 수 있었어. 레슬링계의 엄청난 맷집을 자랑하는 더 핀드라는 기믹으로 상대방 선수들의 무시무시한 피니시 무브를 기본 3-4번을 받아내야 하는 극한의 순간들로 인해 부상을 항상 달고 살고 있지만 그리 오래 쉬지 않고 바로 복귀하는 등 한 경기 한 경기에 혼신을 다하는 모습에서 그의 직업에 대한 프로정신이 어떠한지 알 수 있었지. 처음 데뷔할 때는 힘들고 어려운 역경 속에 있었으나 팬들에게 즐거움을 줄 방법에만 몰두하였고 그런 노력들이 실패로 돌아갔으나 묵묵히 다시 일어서 현재의 브레이 와이어트라는 엄청난 레슬러를 탄생시킬 수 있었어. 이런 변화무쌍한 모습으로 앞으로 더 핀드 이후의 새로운 기믹이 기대되는 것은 비단 나만의 생각일까? 앞으로 부상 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랫동안 간담을 서늘케 할 레슬링을 보여준다면 우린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거야. 브레이 와이어트 형님에 대한 이야기나 좋아하는 레슬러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길 바래. 다음에도 형들이 좋아하는 레슬러로 찾아올게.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
Sister Abigail. And Sister Abigail. Sister Abigail. Roman Reigns back into the ring. Oh, Bray Wyatt. Uh-oh. Oh, Sister Abigail. And Sister Abigail again is on Raw. The Fiend with a Sister Abigail.